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별난 닭 키우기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일단 게임을 하기 앞서서 정말로 늦어서 죄송합니다. 또 이렇게 무책임하게 영상을 늦게 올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쉴 때 꼭 공지라도 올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별난 닭 키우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탭을 누르라는데, 어, 축하합니다. 새로운 닭이 탄생하였습니다. 자, 이게 별난 닭인 것 같죠? 오, yes. 별난 닭이, 오, 뭐야. 누르니까 갑자기 폭주를 하네요? 돈을 벌어와 주네? 오, 개꿀. 아, 이렇게 누르니까 빨리 일해요, 이 녀석들이. 어, 빨리빨리 간다. 자, 레벨업 한번 해주고. 오케이, 오십 코인. 자, 닭슬은 늘어났어요, 지금. 아, 아래 하트를 주니까 잘하네. 오케이, 두 마리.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일해. 야, 야, 빨리. 공짜로 밥 먹는 줄 알아? 자, 빨리빨리 하면서. 그렇지. 야, 금방금방 올라간다. 오케이. 야, 뭐야, 얘. 황금알 뭐야? 아, 광고네요. 응, 안 봐. 오케이, 하트. 그렇지. 바로 새 프렌드 세 마리. 어? 농장도, 아니, 농, 저희 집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아, 트럭 수, 수송량. 아, 오케이. 오, 빨라요, 빨라요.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또 오토 읍읍을 쓰, <laughs> 아, 아닙니다. 자, 빨리 빨리 이래. 그렇지. 자, 새로운 친구 또 나왔어요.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진짜 이렇게만 설마 설마 이렇게 진짜 닭만 키우고 닭한테 돈 수급받고 이런 게임은 아니겠지 설마? 어, 설마 이러겠어. 좀 새로운 게 있겠죠, 그쵸? 뭐 삼 레벨을 도달하세요 하는 거 보니까 뭐 새로운 게 있겠죠? 어? 오케이, 피버 타임! 오, 아, 아니, 아닌가? 오, 야, 피버 타임이야, 피버 타임. 오케이. 가자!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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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황금 달걀. 흑! 헛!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빨리 오른다, 지금. 돈 빨리 벌고. 좋아요. 오케이. 레벨업도 해주고. 그렇지. 나이스. 이거야. 오케이. 빨라요, 빨라요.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나이스. 레벨업 한번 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보너스 스테이지 안 봐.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한번 레벨업 해주고. 그렇지. 레벨업 해주면 또 이제 또 닭, 닭 한 마리 키울 수 있으니까 또 다시 달걀 깨가지고, 오케이, 아홉 마리. 오케이, 레벨업 해가지고 수송량 늘린 다음에 이것도 다시 레벨업 해줘가지고, 어, 열 마리, 열 마리 이제 늘릴 수 있어요. 다시 이제 백 퍼센트 채우고, 계란 깨주고, 야, 열 마리 됐고, 다시 레벨업 해주고, 레벨업, 레벨업, 어, 어, 레벨업 불가능하네요, 더 이상. 오케이, 자, 빨리. 자, 새로운 친구 또 깨주고. 그렇지, 이백 퍼센트 됐고, 백 퍼센트 또 오케이. 열두 마리 됐고, 또 레벨업 해주고, 이것도 레벨업 해주고, 레벨업 해주고, 레벨업 또 해주고. 그렇지, 됐어요 이제. 자, 레벨업, 이거 레벨업 해주고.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삼 레벨인데 근데. 야, 야, 삼천 코인. 그렇지. 야, 삼천 코인 모으면 된다. 삼천 코인 모으자. 오케이, 야, 삼천 코인 됐다. 어? 아하, 이거 설마. 근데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요, 진짜 이렇게 계란만 낳고, 어, 달걀만 낳고 이렇게 갖다 파는 게 전부일까요? 설마 이 게임이? <laughs> 설마, 에이, 진짠가? 진짜예요 설마 이거? 어? 자, 새로운 닭이 탄생했습니다. 토끼 닭이 생겼네요. 진짜 말 그대로, 아, 난 진짜 솔직히 뭐 다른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말 그대로 <laughs> 닭만 키우고 닭 부화시키고 그러는 게임이네요. 와, 뭐야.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생각 없을 때. 진짜 아무 생각 안 들 때 하면 딱, 딱 안성맞춤인 게임이거든요. 어, 야, 근데 진짜 어느덧 지금 달걀 오만 개를 제가 지금 캤어요. 아, 오만 개를 지금 부화시켰어요. 부화시킨 거야, 이거 설마? 육만 개예요, 지금. 거의 대농장이에요, 지금. 야, 이거 수익 엄청 나오는데, 근데 진짜 실제로, 실제로 닭농장 하는 게 이게 수입이 좀 잘 되나요? 예, 혹시 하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어, 저는 이제 나중에 늙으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시골에서 살 거거든요. 예, 시골에서 살아가지고 이 닭이랑 같이 살 거예요. 닭도 키우고 뭐 소도 키우고 돼지도 키우고 그다음에 뭐 이제 뭐 사과도 키우고 뭐 별의별 거 다 키울 거거든요. 오, 피버 타임. 오케이. 아주 좋고. 자, 야, 이거 손이 이제 좀 아픈데? 와우. 그렇지, 부화시키고 황금 달걀 얻어버리고. 와우, 야, 만, 만 코인! 야, 만 코인 뭐야? 오, 야, 만 코인 보소. 실화야? 야, 닭들 빨리 뛰어. 치킨이 되기 싫으면. 오케이. 그렇지. 야, 근데 칠 레벨 언제 찍냐? 어, 야, 십만 코인 모으래. 이거는 조금 빡센데. 아, 여기서 광고 아니면 못 넘어가는. 아, 이런 거 제가 좀 싫어하거든요. 아이고, 민감하게 이걸 참. 그냥 이제 나 일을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벌어줘, 육백 원씩. 와우, 육백 원, 육백 원. 와우, 야, 이것만 조달 잘해줘도 되네. 아, 이것만 잘해줘도 되네.
아, 뭐야. 아, 이거네. 그러니까 달걀이 지금, 지금 비축되어 있는 달걀이 삼십육만 개인데 얘네가 지금 이거를 조달을 못 해주고 있어요. 제가 이거 안 눌러줘서. 아, 아, 사람이 머리를 써야 되는구나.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오케이. 야, 이것만 하면 되네. 천사백 원. 와, 창조경제. 와우. 자, 빨리 이십만 원 모아볼게요. 이 칠 레벨도 너무 궁금해서. 음, 칠 레벨 뭔지가 좀 궁금해. 그렇지. 오케이. 자, 일 분, 일 분 기다려보자. 빨리 이래. 오케이. 야, 뭐야? 자, <laughs> 양, 양, 양닭이 나왔는데, 양닭이. 자, 양닭이에요. 오케이. 양닭이는 얼마 줄까? 야, 사천 원. <gasps> 되게 많이 준다. 와, 십 레벨! 벌써 십 레벨이야. 근데 벌써 M? 와, 이거 얼만큼 모아야 되는 거야? 이거 백만 원 모아야 되네. 와, 만 사천 원 실화야? 와, 한번 옮길 때마다 만 사천 원 조달해주고. 와, 삼십육만 개? 이거지. 와. 야, 근데 삼만 육천 원. 와, 이제 제가 일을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지금 삼만 육천 원씩 벌고 있어요. 와, 이거 봐봐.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삼만 육천 원 지금 벌어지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열심히 일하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것만 두들겨줘도, 와, 이거, 와, 이거 다, 와, 이것만 두들겨줘도 진짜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장난 아니야. 이야, 오케이. 이제 별난닭 됐어요. 별난닭 됐어요. 이제 여기만 계속 두들겨주면 돼요. 크, 여거지, 여거지. 자, 오케이. 황금알 먹고. 이거지, 이거지. 와우, 와우, 와우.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레벨업 한번 해주고. 그렇지. One million thousand. Wow. 자, 지금 백칠십만 원 생겼습니다. 오케이, <laughs> 좋았어. 야, 이제 열리, 아, 이제 열 수 있겠다, 이거 잘하면. 좀만 하면 돼. 좀, 좀, 좀만 하자. 그렇지. 오케이. 자, 일 분 삼십 초 기다려볼게요. 닭 돌려주고, 그렇지. 다시 돌려주고, 예, 이렇게 돌려주고, 그렇지. 나이스. 아주 좋아요. 계속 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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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시 한번 돌려주고, 조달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조달해주고, 다시 먹어버리고, 다시 조달해주고, 다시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렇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막 해줘, 막 해줘, 막, 막 해줘. 돈 안 아까워. 빨리 그냥 막 해줘버려. 어, 막 다 부활시키고, 그렇지. 레벨업 한번 해주고, one million 다시 벌고, 다시 업그레이드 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고, 다시 업그레이드 해주고, 야, 리셋 떴다, 이제. 와우, 리셋 됐어요.
자, 이거는 와, 이거 뭐야? 거의 수닭이네요, 수닭. 와, 오골계네. 오골계 나왔어요. 와우. 오골계는 얼마를 벌어다 줄지. 야, 오골계 사만 원 실화야? <laughs> 와, 얘 대박이다 이거. 와우, 삼십삼 레벨 찍으면 이 게임은 끝나네요. 이야, 엄청납니다. 이제는 제가 가만히 있어도 십이만 원이 그냥 들어와요. 와우, 이거지, 창조경제. 와우, 십사만 원. 와우, 이건 빌 게이츠 이겼어요. 와우. 자, 이번에는 얼마야? 십구만 원. 와우, 대박이네요. 자, 십구만 원 벌었어요. 자, 이번에는 얼마야? 이십팔만 원. 와우. 자, 창조경제. 와, 진짜 근데 이렇게 현실에서 돈을 벌면 저는 걱정 없이 살겠죠? 걱정 없이 사는 게 아니고 이건 세계 부자에 들어가요. 네, 세계 부자에 안에 들기 때문에. 와우, 와우, 이거지. 와우, 아래 하트를 채워주세요. 오케이. 야, 근데 너무 중독성 있다. 이거 이제 그만해야겠다. 어, 이제 그만해야 돼. 자, 이렇게, 예, 특이한 닭이었나요? 신기한 닭이었나요? 어쨌든, 예, 치킨 키우기를 해봤는데, 와, 정말 재밌네요. 아니, 처음에는 이게 설마, 설마 이게 닭, 닭만 키우고 닭 키워가지고 알, 알 부화시켜가지고 알 갖다 팔고 이런 진짜, 진짜 이런 게임인가 했는데 진짜 이런 게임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네요. 아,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진짜 은근 중독성이 있네. 키우는 맛이 있어서 그런 건지 정말로 재밌긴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치킨닭 키우기 게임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끼바!